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 MINI 용산 전시장 장민서 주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문의 주시고 궁금해하시던 컨트리맨 차량이 에센셜 트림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우선 컨트리맨 차량 같은 경우는 미니쿠퍼라는 차량이 많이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차량인데요. 가격이 부담되어서 구매하시지 못하는 고객님들을 위한 트림이 드디어 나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컨트리맨 에센셜 트림 같은 경우는 4,550만원으로 3도어 페이버드 차량보다도 200만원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한 차량 설명을 해드리자면 사륜구동 방식의 마력은 204마력, 복합연비는 10.7 정도 나옵니다. 컨트리맨 에센셜 트림에 들어가는 바디 색상으로는 나누크 화이트, 멜팅 실버, 미드나잇 블랙 색상, 이 세 가지 색상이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색상은 모두 다 인기 있는 색상이므로 호불호가 덜 갈리는 차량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나누크 화이트 색상하면 흔히 페이버드 트림부터 들어가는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컨트리맨 에센셜 트림 같은 경우에는 나누크 화이트 색상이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정말 인기 많은 화이트 색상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장점을 가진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센셜 트림이라 해서 옵션이 너무 없는가에 대한 우려도 있으실 텐데요. 에센셜 트림임에도 운전에 필요로 한 옵션들인 크루즈 컨트롤, 사각지대 경고, 전방 후방 충돌 경고, 하차 시 위험 알림, 후방 카메라 등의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 MINI가 계기판이 사라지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의 실용성이 정말 좋아졌는데요. 에센셜 트림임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컨트리맨 에센셜 트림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 재고도 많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면 빠르고 메리트 있는 혜택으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MINI 용산전시장 장민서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